양산TV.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055-388-4279.
양산시의회는 7월 24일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막대한 인명재산 피해를 입은 경남 산청군 일대를 찾아 복구지원 활동과 위문을 병행하는 자원봉사 활동을 펼쳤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복구지원에는 곽종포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과 의회 사무국 직원이 자발적으로 참여했습니다. 24일 오전 7시 양산시의회 청사에 집결해 산청으로 출발해 산청군 시천면 불개마을 진입도로 토사 제거, 이재민 생활공간 정비 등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복구 활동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또한 양산시의회는 복구 작업과 함께 위문품을 산청군의회에 전달하며 그간의 노고에 깊이 감사를 표하고 피해 주민들이 조속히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따뜻한 위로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곽종포 의장은 직접 현장을 찾아보니 피해 상황이 상상 이상으로 심각했다면서 시민을 대표하는 시의회가 이웃의 고통에 함께하는 것은 당연한 책무이며 이번 봉사활동이 작게나마 피해 주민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양산시의회는 이번 현장 봉사를 통해 지자체 간 연대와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금 확인했으며 앞으로도 재난 발생 시 선제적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시의회는 공감과 나눔의 의정활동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의회상을 실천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